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축제 Top seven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스페인의 토마토 싸움 축제. 매년 팔월에 열리는 이 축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익은 토마토로 싸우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는 일본의 나가사키 부시 드론 축제. 다양한 드론이 탄생하는 작은 마을을 장식하는 멋진 행사입니다. 세 번째는 미국의 번지 축제. 통영의 화염과 색상이 만나 환상적인 광경을 연출하는 축제입니다. 네 번째로 소개할 축제는 브라질의 리우 떠독 축제. 각종 파티와 공연이 끊이지 않는 열정적인 축제입니다. 다섯 번째는 독일의 옥토버페스트. 맥주와 소시지가 넘쳐나는 옥토버페스트는 전 세계인들을 매료시키는 축제입니다. 여섯 번째는 인도의 홀리 축제. 색다른 색으로 서로를 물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. 일곱 번째는 중국의 양들의 축제. 양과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전통 축제가 있는 특별한 축제입니다. 이렇게 독특하고 매력적인 세계의 Top 십 축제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함께 즐겁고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